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은퇴 후에 어디서 살고 싶으신가요? 서울, 도심, 아니면 외곽, 아니면 전원. 그런데요, 은퇴 후에 내가 살고 싶은 곳을 잘못 선택하게 되면요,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노후에, 은퇴 후에 후회하지 않고 집을 고르는 법, 그리고 내 집을 이용해서 생활비를 마련하는 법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은퇴 후에 어디서 살지 굉장히 중요한 결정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서울, 도심, 이런 대도시에서 살까, 아니면 자연과 함께 전원 도시에서 살까. 자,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죠. 대체로 남성분들은요, 은퇴 후에 이런 전원에 살기를 원하시고, 여성분들은 도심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자, 미래에셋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서울 직장인 절반이 은퇴 후 이사를 고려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사를 할까요? 그 이유 첫 번째, 바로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자, 왜냐하면요, 서울에서 살면 지금 평균 생활비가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드는데요. 지방 또 경기권으로 가면 약 한 이십이 퍼센트가 줄어서 이백오십칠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매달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주는 거잖아요. 이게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은퇴 후에 소득이 없을 때 연금만으로 생활할 때는요, 이게 굉장히 큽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지역별 월 평균 생활비 비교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십 년 전 건데요. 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생활비가 올랐죠. 이때도 역시 자, 서울 및 수도권, 지방, 네, 차이가 한 육십만 원 정도 납니다. 그죠? 여기 보면 필수 생활비 역시 서울이 더 높습니다. 식료품비, 네, 서울이 더 높죠. 주거, 광열비, 교통, 통신비, 기타 생활비. 자, 그런데 단 하나, 보건의료비는 지방이 더 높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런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질문을 해야 됩니다. 과연 생활비, 비용만 보고 이사를 하는 게 정답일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큰 스트레스 또 불편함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제 일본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시골로 이주했던 노인들이 다시 도시로 네, 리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차 소리 때문이다. 차 소리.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처음에는 자연 속으로 이사를 옵니다. 자, 새소리, 물소리 들으면서 이제 힐링하며 좋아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주 현실적으로 불편한 것들이 생기죠. 자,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병원 자주 가죠. 나이가 들면 병원이 멀어요. 마트도 멀고, 자, 심지어는요, 쓰레기를 버리고 한 일 킬로미터를 걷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차 소리가 그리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는 것처럼 도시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어때요? 공감이 되시나요? 단순히 생활비를 줄이겠다고 무작정 지방으로 떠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사는 단순히 집만 옮기는 게 아니라 부부의 삶의 방식 전체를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은퇴 후에 어디서 살고 싶으신가요? 지금 살고 있는 도시, 서울, 아니면 경기권, 아니면 지방, 아니면 전원주택. 아래 댓글로 여러분들은 어디서 살고 싶으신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고민할 필요 없이 균형을 찾으면 됩니다. 생활비를 줄인 것도 중요하지만 교통 편의성, 또 무엇보다 나이가 들면 병원 접근성, 이런 현실적인 요소를 함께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럼 좀 더 자세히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초품아라는 말 들어보셨죠? 초품아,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의 준말이죠. 자, 그래서 초등학생을 둔 부모들은 역세권보다 초품아를 더 우선시 생각한다고 합니다. 지하철하고 멀어도 아이를 위해서 초등학교 가까운 곳에 산다는 거죠. 그만큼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는 굉장히 중요한 선택지가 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은퇴해서 나이가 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병품아입니다. 병원을 품은 아파트. 뉴스기사 한번 보면서 왜 그런지 보겠습니다. 자, 뉴스기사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내 집은 여기. 여기가 어딜까요? 대학병원을 품은 단지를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선택지가 됩니다. 은퇴 후 노년에는요. 자, 그래서 요즘에 신문 광고에 분양 광고가 이렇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품은 의세권 아파트. 중년 이후 또 은퇴 후에는 병원을 낀 아파트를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선택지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목이 이렇습니다. 자, 인근에 대학병원이 있어요? 집을 구할 때 대학병원이 있는지가 첫 번째 우선순위라는 겁니다. 병세권 단지의 관심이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병원 대기실입니다. 자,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가는 횟수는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일반적인 건강검진, 또 만성질환 관리, 또 갑작스러운 응급상황까지 병원이 가까이 있어야 되죠. 자, 그런데 병원이 멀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병원 갈 때마다 교통비, 시간 많이 들죠. 그래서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지방으로 가면 다른 비용은 다 주는데 네, 병원비는 는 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병원을 갈 때 긴 이동 시간 자체가 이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비상 상황에서는요, 정말 일 분, 이 분 사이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병원이 가까이 있지 않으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은퇴자들 사이에서는 병품아가 최고 우선순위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큰 병원 가까이 살면서 건강관리도 훨씬 편하게 하고 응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병원에 얼마나 자주 갈까 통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연령별 외래 환자와 입원 환자를 표로 비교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로 가면 갈수록 나이가 많아지는 겁니다. 일 세부터 팔십 세 이상까지. 저는 이제 여기에 속하네요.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자, 그럼 보면요. 환자 수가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빠르게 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요 이십 대는 만 이천 명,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제가 속한 요 나이대는 거의 육만 명, 네, 거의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대는 병원 한 번 갈 때 지금 저희 나이 때는 다섯 번, 여섯 번을 간다는 겁니다. 병원 갈 때마다 병원이 멀리 있으면 너무 힘들겠죠? 또 입원 환자도 보시면요. 역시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입원 환자 비율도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입원해서 병원에 있는데 내 아내가 또 내 남편이 내 자식이 저 지방에 있다면 찾아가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이것 때문에 나이가 드신 분들은 병원을 품은 아파트, 병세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여기 어딜까요? 네, 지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마곡이죠. 강서구에 있는 마곡. 자, 여기 마곡역이 있는데 마곡역 위쪽에 브이엘 르웨스트라고 있습니다. 아, 내년 시월 입주 예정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발산역이 있죠. 발산역 오 번 출구 앞에 이대 서울병원이 있습니다. 자, 요 둘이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네, 협력을 했어요. 어떻게 협력을 했을까요? 요 단지 분들하고 이대 서울병원하고 협력을 해서 입주민 전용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뉴스 기사 하나 볼까요? 자, 마곡에 있는 좀 전에 보셨던 브이엘 르웨스트 입주자를 위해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누가? 네, 이대 의료원과 협력해서. 자, 이렇게 병원이 가까이 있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당연히 병원에 자주 가게 될 때 훨씬 쉬워집니다. 내 건강관리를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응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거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이 병원 주변에는 교통과 상업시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활 자체가 편리합니다. 그래서 노후에, 은퇴 후의 선택지 일 위가 바로 병세권이 된 겁니다. 자, 결국 이 병품아, 병원을 품은 아파트는요, 단순히 집의 위치 아니라 삶의 질을 좌지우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은퇴 후 건강관리가 삶의 중심이 되잖아요. 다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을 고를 때 주변에 병원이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선택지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지역에 이런 병품화가 많을까요? 그리고 또 실제로 이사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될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본 피넬 연구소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지방으로 이주한 사람들 육십 대 중에 얼마나 만족했을까? 무려 칠십육 퍼센트가 만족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한 오십 퍼센트가 좀 넘거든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좀 높게 지방으로 이주하신 분들 중에서 칠십육 퍼센트가 만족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들이 가장 만족한 이유 첫 번째가 뭘까요? 일 위. 네, 바로 생활비 절감입니다. 생활비 절감. 거의 절반 정도가 생활비가 줄었기 때문에 만족한다라는 거죠.
지방에서는요, 집값 또 생활비가 대도시에 비해서 많이 낮죠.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그래서 은퇴 후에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데 크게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나머지 삼십사 퍼센트는 다시 돌아온 겁니다. 도시로. 왜 돌아왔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왼쪽 분은 울상입니다. 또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미소를 짓고 있어요. 자, 이분은요, 은퇴 후에 본인이 원하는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처음엔 좋았죠. 보신 것처럼 공기도 좋고 또 생활비도 적게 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내가 생각만 했지 실제로 내가 경험하면서 불편한 것들, 병원이 멀어서 검진받기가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또 대중교통이 불편해서 차 없이는 내가 원하는 곳에 쉽게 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A씨는 도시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반면 오른쪽은요, 서울에 사시다가 경기도 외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서울보다 생활비가 훨씬 더 저렴하지만 교통도 편리하고 병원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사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활비와 편리함을 모두 잡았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요 왼쪽은 은퇴 전 가구가 예상하는, 그러니까 아직 은퇴를 하지 않았는데 예상하는 노후 거주지 어떤 것들이 있어야 되는지 인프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거고요. 오른쪽은 실제로 은퇴를 해서 살고 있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가 내가 은퇴를 하기 전이나 은퇴해서 살고 있는 분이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뭐죠? 네, 의료시설 잘 갖추은 곳이 바로 일 위입니다. 월등히 높죠. 두 번째가 마트, 쇼핑시설. 세 번째가 네, 교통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거의 똑같아요. 내가 살기 전이나 살고 있는 분이나 똑같이 일 위 의료시설, 이 위 마트, 쇼핑몰, 편의시설, 세 번째 교통이 우수한 곳. 자, 그런데 아주 특이한 게 있어요. 자, 은퇴 전에 예상하는 노후 거주 인프라 중에서 은퇴 전 거주지에서 계속 산다는 분들은 네, 거의 없었어요. 영 점 일 퍼센트. 그런데 실제로 보면요, 현실은 네, 사십이 점 육 퍼센트, 거의 절반이 본인이 살던 곳에서 계속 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외죠. 어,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전원과 또 도심의 주택 어디를 선택해야 될까요? 네, 중요한 것은요, 바로 균형입니다. 균형. 단순히 비용만 보고 이렇게 이제 지방으로 떠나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통 편의성, 또 병원 접근성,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죠? 내가 전원에 살게 되면 내 친구들이 찾아오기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회적 연결성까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자, 도심은 병원과 교통이 편리하지만 생활비가 높고, 또 지방은 비용은 적게 들지만 의료와 교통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도심과 지방의 장점을 모두 살린 서울 근교 외곽 지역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노후에 도심의 편리함과 노후 생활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왼쪽은요 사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오른쪽은 이십 평대 아파트. 내가 이제 방이 세 개, 네 개 이렇게 큰 집에 살면서 은퇴 후에 관리비, 재산세, 그리고 난방비까지 유지비가 너무 많아서 이제 부담스럽죠. 자, 그런데 이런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다운사이즈입니다. 다운사이징. 이렇게 사십 평대 살다가 네, 이십 평대로 갈아타는 거. 자, 이렇게 집을 줄여서 가게 되면 재산세도 적게 나오고 유지비, 관리비도 적게 나오죠. 또 집을 줄였기 때문에 여기 목돈이 생기죠. 그래서 이 목돈을 가지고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상담 오셨던 분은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자, 서울 마포구에 살고 계셨는데 그 아파트를 월세로 줬다고 합니다. 월세는 한 삼백만 원 정도. 그리고 그분이 경기도에 있는 이제 금촌으로 이사를 가셨는데 거기 전세 삼십 평대가 한 팔천만 원 정도 한대요. 굉장히 싸죠. 그래서 노후 생활비 이 삼백만 원을 확보하면서 또 내가 원하는 곳에 살면서 안정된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체로 이제 아이들이 다 떠나고 사십 평대는 한 방이 세 개, 네 개, 삼십 평대도 다 세 개죠. 그럼 부부 안방에 살면서 방 하나, 두 개 정도는 창고로 쓰고 계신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렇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운사이징, 집을 줄여서 남은 돈으로 생활비를 만드는 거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집을 줄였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매달 나가는 비용, 생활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난방비, 전기료, 재산세 이런 고정 지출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노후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집을 팔고 내가 십억짜리 사-, 집을 살다가 오억짜리로 이사 갔어요. 그럼 남은 돈 오억이 있잖아요. 그 오억을 연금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미니멀 라이프입니다. 나이가 들면요, 불필요한 짐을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플하게 살면 굉장히 삶, 삶의 만족도도 높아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가면서 그동안 쌓아뒀던 그런 짐들은 싹 없애고 심플하게 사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한 달 전에 오셨던 상담자가 있는데요. 이분도 방 네 개짜리 사십팔 평짜리 서울 아파트를 갖고 계셨는데 그것을 팔고 서울 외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자, 그 차익으로 연금저축에 가입하고 지금은 매달 안정적인 소득으로 편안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분처럼 내가 십억짜리 집에 살면서 오억짜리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그럼 오억이 남잖아요. 그 오억 어떻게 활용하실 예정입니까? 아래 댓글로 그 생각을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분도 있습니다. 나는 집을 줄이기 싫어. 나는 이 집에서 계속 살 거야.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당연히. 자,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생활비를 마련해야 되잖아요. 그죠?
내 집에 살면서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자, 공시가격 이전에 이제 구억인데 지금은 십이억까지 늘어서 지금 아파트 거의 십칠억, 십팔억짜리 되는 그 아파트들은 다 주택연금에 가입해서 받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만약 내가 공시가격 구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하면 언제 가입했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죠? 당연히 나이가 많아서 받을수록 금액이 높아지죠. 만약에 내가 공시가격 구억짜리 집에 살고 있다. 그러면 내가 육십 세에 받으면 한 백구십만 원, 칠십 세에 받으면 한 이백칠십오만 원, 팔십 세에 받으면 네, 삼백삼십. 아까 그럼 십이억이 되면 내가 육십 세에 받으면 이백이 넘겠죠? 또 칠십 세는 삼백이 넘을 테고. 이렇게 내가 사는 집에서 계속 살면서 주택연금에 가입해서 죽는 그날까지 안정되게 연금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절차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요. 병품아, 뭐죠? 병원을 품은 아파트입니다. 자, 병원을 품은 아파트를 찾는 겁니다. 은퇴 후에는요, 건강관리가 최우선입니다. 이건 말할 필요도 없죠. 병원과 가까워야만 우리가 검진도 편하고 또 무엇보다 응급 상황 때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고령화가 빠르게 되기 때문에 병원을 푸는 병세권 단지가 앞으로 더 가치가 높아질 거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서울시 종합병원 분포도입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구글이나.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지도를 볼 수가 있는데 이 지도를 보면서 어, 여기 보면 이제 빨간 것들이 종합병원인데 나는 어디서 살까 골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시 말고 경기도에서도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내 노후 주거지를 병원과 가까운 곳을 찾아보는 겁니다. 지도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노후 주거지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노후 예산 점검하기입니다. 이제 현재 생활비 또 은퇴 후 예상소득을 비교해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연금으로 충분히 살 수 있을까? 자, 이 질문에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여기 부부가 계산기를 두들기고 있습니다. 과연 내 연금으로 살 수 있는지. 서울에서 은퇴 후 부부 적정 생활비가 약 삼백삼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연금만으로 이것을 충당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족한 부분 어떻게 메꿔야 될까요? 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바로 다운사이징 하면 상당 부분을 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마지막 전략은요, 부족한 생활비를 확보하기 위한 다운사이징 전략입니다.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또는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살면서 연금을 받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이겠죠. 이 중에 여러분들이 편한 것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운사이징, 주택연금, 집을 줄여서 남은 목돈으로 생활비를 마련하는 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살면서 주택연금으로 죽는 그날까지 연금을 받는 방법. 이 두 가지 중에 두 부부께서 회의를 통해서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을 잘 비교해서 나한테 적당한 걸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병원을 품은 아파트 찾기. 네, 좀 전에 찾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노후 예산 점검하기. 현재 생활비, 내가 쓸 생활비와 은퇴 후 소득을 비교해서 얼마나 부족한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부족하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네, 다운사이징. 또는 내가 지금 이 집에 살면서 연금을 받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착실하게 따라 하셔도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 훨씬 더 지금보다 안정되고 탄탄해질 겁니다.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은퇴 후에 주거지 선택은 단순히 어디서 살까 이런 문제가 아니죠. 나의 건강, 경제적 안정, 또 삶의 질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퇴 후에는요, 어디서 어떻게 살까, 또 생활비는 어떻게 마련할까, 이 부분을 착실하게 계획을 세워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은퇴 전보다 은퇴 후에 훨씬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나는 은퇴 후에 어떻게 살고 싶다, 또 이렇게 살고 싶다, 또 이렇게 살고 있다 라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